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셨나요? 토스트에 잼을 발라서 간단히 드셨을까요? 아니면 달콤한 시리얼과 함께 우유 한 잔으로 아침을 시작하셨을까요? 많은 분들이 바쁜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시는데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내일 아침부터는 식탁을 다시 바라보게 되실 겁니다. 바로 우리가 무심코 먹고 있는 아침 식단이 뇌 건강에, 특히 치매 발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만나뵌 한 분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육십 대 중반에 퇴직한 공무원으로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정기검진도 빠뜨리지 않고 받으시는 성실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 건망증이 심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셔서 병원에 가보니 의사가 가장 먼저 물어본 것이 평소 식습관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무엇을 드시는지 자세히 물어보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아침 식단은 이러했습니다. 달콤한 잼을 발라먹는 식빵 두 조각, 설탕이 들어간 커피 한 잔, 그리고 가끔 달콤한 과일 주스까지 마시셨다고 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아침 식사 같지만 의사는 이런 식단이 뇌 건강에 매우 좋지 않다고 경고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들로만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입니다. 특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단순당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가 반복되면 뇌혈관에 손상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흰빵이나 토스트는 우리가 흔히 아침으로 선택하는 음식이지만 사실 정제된 탄수화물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밀가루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섬유질과 영양소는 대부분 제거되고 순수한 탄수화물만 남게 됩니다. 이런 음식은 소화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여기에 잼이나 버터를 발라 먹으면 당분과 포화지방까지 추가로 섭취하게 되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시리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시리얼 제품들이 건강식품인 것처럼 마케팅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설탕 덩어리나 다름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콤한 시리얼들은 설탕 함량이 매우 높아서 아침부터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우유까지 함께 먹으면 유당까지 추가로 섭취하게 되어 혈당 상승폭이 더욱 커집니다. 과일 주스도 건강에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 때문에 당분 흡수가 천천히 진행되지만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대부분 제거되고 당분만 남게 됩니다.
더구나 시판되는 과일 주스들은 대부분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가 첨가되어 있어서 혈당을 더욱 급격히 올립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에 들어있는 당분은 콜라와 비슷한 수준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커피 자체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시럽을 넣어서 달게 마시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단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의 각성 효과와 설탕의 혈당 상승 효과가 합쳐져서 몸에 큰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이런 스트레스가 반복되면 뇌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식단이 특히 중요할까요? 밤사이 긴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에 섭취하는 음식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또한 아침에 먹는 음식이 하루 종일의 혈당 패턴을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음식을 먹으면 하루 종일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이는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전체 에너지의 약 이십 퍼센트를 뇌가 사용한다고 하니 뇌가 얼마나 에너지에 민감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뇌의 불안정한 에너지 공급이 지속되면 뇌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고 장기적으로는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당뇨병 환자들에게서 치매 발병률이 더 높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혈당과 뇌 건강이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당뇨병이 없는 사람이라도 지속적인 혈당 스파이크는 뇌혈관에 손상을 주고 뇌세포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의 과다 섭취입니다. 아침에 자주 먹는 크루아상이나 덴마크 페이스트리, 도넛 같은 음식들에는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지방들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뇌는 산소와 영양소를 혈액을 통해 공급받기 때문에 혈관 건강이 매우 중요한데 나쁜 지방의 섭취는 이런 공급을 방해하게 됩니다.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각종 첨가물들도 문제가 됩니다. 인공감미료, 방부제, 착색료 등은 뇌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이런 염증이 지속되면 뇌세포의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스파탐 같은 인공감미료는 뇌에 직접적인 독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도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베이컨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 짠빵류, 인스턴트 스프 등을 아침에 자주 드시는 분들은 나트륨을 과다 섭취할 위험이 있습니다. 높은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올리고 높은 혈압은 뇌혈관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해서 뇌경색이나 뇌출혈의 위험을 높입니다.
그렇다면 뇌 건강에 좋은 아침 식단은 어떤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통곡물빵에 아보카도와 삶은 달걀을 올려서 드시거나 귀리로 만든 오트밀에 견과류와 베리류를 넣어서 드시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달걀, 그리스 요거트, 두부, 견과류 등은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해주는 좋은 선택지입니다. 특히 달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건강한 지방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 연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런 지방산들은 뇌세포막의 구성 성분이며 뇌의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 딸기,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 과일에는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성분들은 뇌의 노화를 늦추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과 테아닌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도 적당량 들어있어서 각성 효과는 주면서도 커피처럼 급격한 각성이 아닌 부드러운 각성 효과를 줍니다. 아침에 단 커피 대신 녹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일어나서 아침을 거르거나 반대로 너무 일찍 많이 먹는 것보다는 규칙적인 시간에 적당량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뇌는 규칙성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의 영양소를 공급받는 것을 선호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뇌는 수분에 매우 민감한 기관이어서 약간의 탈수만 있어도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뇌 건강에 좋은 아침 식단으로 바꾼 분들의 경험을 들어보면 단기간에도 변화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오전 중에 느끼던 피로감이 줄어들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점심시간까지 포만감이 지속된다고 하십니다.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개선이나 치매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갑작스럽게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흰빵을 통곡물빵으로 바꾸거나 설탕 대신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사용하거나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을 먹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습관을 개선해